아이코, 내 코!
어, 이 친구 누구야?
토끼.
코끼리가 코가 사라졌대. 어떡해.
치마 있어요.
막 울고 있어.
으아! 으아!
누가 울고 있어?
토끼.
코끼리가 울고 있어. 이게 무슨 일이야?
토끼에 있다.
내 코?
무슨 일이야?
아,
아이고, 내 코가 없어졌어.
셋다 다 왔어요.
걱정 마. 내가 찾아줄게.
셋다 다 왔어요.
고마워.
아니야, 부엉.
부엉이가 아이코, 내 코, 내 코구를 찾으러 날아갔어.
어, 어디 있지?
어디 있지? 내 코 어디 있어요?
어...
이거 내 코 아니야?
어, 맞아.
맞아요? 이거 내 코 아니야?
맞아요.
맞아요?
아니, 있대.
아니야?
응, 팽도
어, 여기 기린도 있고.
팽, 팽도.
여기 독수리도 있고.
팽도 있대요.
어, 뭐가 있어요? 양도 있어. 염소도 있고. 개구리도 있어.
개구리 있어.
어.
꼭
찾았다!
우와, 찾았다!
찾았다. 팽.
아이, 뭐였어?
팽도이.
뱀꼬리였어. 어머, 근데 뱀이 뭐 하고 있었어? 예쁜 새들 알을 먹으려고 하고 있었나 봐.
거기 서라! 어, 미안해. 알은 살려야 해.
친구들이 알을 살리기 위해서 도망가고 있어.
아따.
휴, 살았다. 알들이 무사해서 다행이야.
하지만
내 코는 어디 갔을까?
응? 코가 없어.
한, 하나 떼줬어요.
아, 저기 있다! 찾았다!
이거 맞아요?
어.
내 코야, 내 코! 여기 있어, 여기! 야호! 내 코 찾았다!
에?
응?
뭐야, 먹을 건가?
개미, 개미.
이 친구 누구야? 개미 잡아먹는 개미핥기였어.
개미 아.
어떡해? 부엉이가 개미핥기가 혀로 꽁꽁 묶어서 부엉이가 죽게 생겼어. 내 코가
기다려봐, 내가 구해줄게.
어잉?
어잉?
부엉이가
이젠 괜찮아. 다시 내가 코 찾아볼게.
저기 있다!
어, 코 찾았다.
아니야, 뱀, 뱀이야.
뱀 아니잖아.
아이코, 기다려! 빨리 와, 이번에는 진짜야!
어? 진짜 찾았나?
응.
엥? 이거 뭐야?
고장
고슴도치가 통나무 밑 속에 숨어 있었대. 이건 통나무였나 봐.
아이코! 괜찮아, 내가 가시 빼줄게. 뽁, 뽁, 뽁.
아이고, 우리 친구가 고슴도치 가시에 찔렸구나.
아! 생각났다, 생각났어! 내 코 어디 있는지 생각났다고!
어? 어딘데? 어디에 있었어?
여기.
내 코다, 내 코. 숲속 수영장에 있었지. 내가 목욕하다가 깜빡 잊고 여기다가 두고 갔지.
아,
고마워. 우리 물놀이 할래? 좋아. 내 코 잘 벗어나. 또 잃어버리지 말고.
어머, 부엉이도 날개도 벗고 안경도 벗고 모자도 벗고 신발도 벗었어. 내 코도 귀도 벗고 코도 벗고 신발도 벗었나 봐. 어머, 우리 부엉이랑 코끼리가 숲속에서 신나게 물놀이를 했대.
응, 토래, 토래, 토래.
고래도 있네. 어머, 신나게 물놀이를 했대. 아이,
응?
아이, 또 울고 있네.
응.
우와, 아이고 내 귀, 내 귀가 사라졌어.
어, 엄마 나도.
귀 어디 있어?
응, 수영장에 있어요.
<laughs> 맞아, 귀는 수영장에 있었지. 우리 네코가 잘 찾아야 할 텐데, 그치?
응.
잘 찾아봐, 네코. 안녕.
안녕.